경남에 위치한 돈사 쿨링패드 공사 리뷰입니다. 스마트팜 보조사업으로 공사 진행되었습니다. 커다란 폐수용 물통이 없어도 설치가 가능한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돈사 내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이게 기존 이제 복도 있는 데가 돼가지고 기존 복도에서 지금 뭐 폐수를 뺄 수가 없잖아.
음, 예.
낮고 폐수를 뺄 수 없으니까 쿨링에다가 일체형으로 모타를 하나씩 넣은 거야 이게. 근데 돼지 농장에 보면 폐수를 못 빼가지고 쿨링을 못 하는 데가 많다고. 그래서 일체형으로 여기다가 여기 한번 봐봐. 모타를 이렇게 넣은 거지.
공간 절약이 된다 이 말이네.
공간 절약보다도 이제 그 쿨링을 못 하는 자리에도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달 수 있는 거지. 폐수를 못 해가 쿨링을 못 한다고. 여기가 녹색 불이 오면은 닫히는 불이야 이게.
음,
요 지금 요래 열리는 거하고 물 올라가는 거하고 캡이가 1도인데 열어가지고 바람이 들어갔을 때 온도가 안 떨어지고 1도가 상승되면은 그때부터 쿨링에 물이 올라가. 그러니까 그걸 온도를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여기 앞에 봐라. 여기 온도가 지금 상승되면 지금 현재 물이 안 올라가고 있다고. 물이 안 올라가는데 이제 온도가 상승이 되면은 물 올라가는 게 보이죠, 그지? 이게 물이 흘러가면은 이렇게 그냥 낙수 방법으로 흘러가면은 그냥 그 도랑물이 흘러가면 물이 떨어지는 거지.
음,
옛날에는 여기 이제 플라스틱 여기 들어가 분수같이 물이 나왔고, 요건 도랑물로 이제 흘러가는 방법이고. 그런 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물은 적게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쿨링 젓는 거지. 꺼졌지?
음,
물이 꺼졌지?
음.
요거는 저 중간에 문이 있다든가 이러면은, 왜 그러면 폐수라는 걸 쭉 끌고 가고 물통을 놔놓고 이제 올리는 방법인데, 요거는 이제 농장 사정상 폐수를 못 빼는 자리에는 요렇게 달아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우축산입니다.